안녕하세요. 해외 선물에 대한 정보를 쉽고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캐시트리입니다. 이번 연도 국제유가가 연중 최저치에 근접한 동시에 연중 최고치 대비 약 사십칠 달러 급락하면서 현재 배럴당 팔십 달러와 칠십 달러 사이에서 가격 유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국제유가는 서방 제재에 대한 러시아 보복으로 러시아산 원유에 대한 유가 상한제 도입과 미국과 사우디 간 냉전 분위기, 그리고 중국의 코로나십구 확산세로 인한 방역 강경책으로 인해 전반적인 국제유가 실시간 수요가 줄어들기 시작하면서 하락세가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다만 이후 미국 행정부는 사우디 반체제 언론인 자말 카슈끄지 암살 사건 관련 소송에서 빈살만 왕세자의 면책 특권을 인정하기로 했다는 내용의 문건을 지난 십일월 십칠일 미국 연방지방법원에 제출했고, 그로 인한 미국과 사우디 관계 개선 기대감도 커져 국제유가 실시간 하락 압력이 다소 어느 정도 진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전까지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인한 중국 대도시 코로나 방역 강경책에 몰두하여 경기에 대한 개선보다는 봉쇄라는 방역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다만 이후 광저우와 충칭 등 중국의 대도시들이 방역 봉쇄 완화에 나서게 됐습니다. 광둥성 광저우는 중국 제조업의 중심이다 보니 방역 정책 완화를 펼친 것으로 인해 중국 제조업이 다시 정상 가동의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더블유티아이 국제유가 실시간 수요가 늘어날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중국은 이전과 다르게 코로나 환자가 발생한 아파트의 동만 봉쇄해 통제구역을 최소화하고 조건에 부합하는 지역은 즉시 봉쇄 해제하겠다고 약속했으며, 전날 광저우 도심도로 곳곳에 설치됐던 방역 가림막도 대부분 철거돼 차량 운행도 정상화되었습니다. 충칭도 도심의 감염 위험이 낮은 지역 이동을 허용하는 등 봉쇄를 점진적 완화하기로 했고, 허베이 성 스자장도 오늘부터 창안구 등 여섯 개 도심 지역의 정상화에 나섰습니다. 지난달 이십사일 봉쇄를 위주로 방역에 나섰던 랴오닝성 선양은 이제부터 식당 내 식사를 허용했습니다. 이달 들어 중국에서 가장 많은 하루 팔천 명대 신규 감염자가 발생한 광저우와 충칭이 봉쇄 완화에 나선 것은 봉쇄 조치에 항의하는 시위에 잇따르는 민심 이반 조짐을 보이는데 따른 대응으로 보입니다. 이번 석유 수출국 기구 회의에서 사우디아라비아와 러시아 등 석유 수출국 기구가 십이월 사일 오스트리아 빈에서 다시 모여 감산을 결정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판단하면서 골드만삭스는 내년 더블유티아이 국제 유가 가격을 배럴당 백십 불까지 전망하고 있습니다. 씨엔비씨에 따르면 골드만삭스 글로벌 상품 부문 책임자인 제프 커리는 십일월 이십구일 인터뷰에서 이와 같이 전망했는데, 석유 수출국 기구의 시월 감산은 큰 변수가 되지 못했다라 이야기하며 석유 수출국 기구 회의가 현재 더블유티아이 국제유가 실시간 시장에 큰 영향을 주지 못했다는 식의 언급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미국과 사우디와의 개선 그리고 중국의 방역 완화 정책까지 연장선이 그어지면서 이번 석유 수출국 기구 회의에 대해서 커리는 국제유가의 달라질 전망에 대해 이야기하며 내년 중반에는 유가가 오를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고 전망했습니다. 내년에는 브렌트 유가도 배럴당 백십 달러 수준으로 오를 것으로 예상했었는데 그 이유는 석유 수출국 기구가 십이월 사일 감산 결정을 하면 석유 시장의 흐름이 바뀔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안전하고 편리한 해외 선물 거래를 원한다면 캐시트리로 오세요. 안정적인 해외 거래소를 찾으시거나 리딩업체 환불도 캐시트리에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더보기란 연락처로 문의하세요. 개인 맞춤 일 대일 리딩부터 이십사 시간 연락 가능한 전화 리딩까지 최선을 다해 상담해드립니다.